장제원 인사청문회 하십니까?
또 하나, 이 시간은 제 시간입니다.
장제원 인사청문회 하십니까?
간섭하지 마십시오.
청문은 후보자한테 하는 겁니다.
그러나 장제원 위원장은 청문회를 운영할 자격이 없습니다.
자격은 고민정 의원님이 부여하는 겁니까?
왜? 왜냐? 답변하지 마십시오.
고민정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아니요, 위원장님, 저 신상 발언 먼저 하겠습니다.
7분 하시고.
아니요. 왜냐하면 아까 순서가 오면 하시라고도 말씀을 주셨고.
아니 그러니까 순서에 질의를 하십시오.
아니, 그러니까 왜냐하면 제가
질의 안에 하시는 거지 그거를 질의하십시오.
질의 못하지 그러면.
질의응답 하시는 거 보고
하지 마 그러면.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저한테?
아니 세상에 그 1분도 못 져가지고 이게 뭡니까 이게 도대체.
청문회 안 하실 겁니까? 청문회 거부하시는 거예요?
뭘 거부해요?
저는 공정하게 모든 의원님들한테 똑같은 기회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청문회 안 하실 거예요? 왜 이렇게 자꾸만 청문회를 이렇게 하지 마세요.
왜 자꾸 위원장께서 청문회를 파행으로 몰고 가십니까?
어? 왜 파행을 제가 몰고 갑니까?
시간은 왜 계속 흘러가고 시간 왜 흘러갑니까?
파행을 몰고 가는 사람은 고민정 의원님 아닙니까? 자꾸만 특혜를 달라 그러지 마세요. 저는 충분히 의사진행 발언 2분 드렸고 고민정 의원님한테는 자료 제출려고 2분을 드렸어요.
자꾸만 위원장 갑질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런데 또 신상 발언을 달라 그래요?
왜 자꾸 위원장 갑질하십니까?
무슨 고민정 의원 혼자서 청문회 합니까?
이게 위원장 갑질이죠.
갑질, 갑질.
제가 다른 질문을 하는 것도 아니고 위원장께 질의하겠습니다.
아이고. 자, 마이크 끄세요.
네, 7분 돌리세요. 위원장께 질의하겠습니다. 저는 과방위의 KBS 인사청문위원으로서 위원장의 갑질에 대해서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질의하는 겁니다. 질의하십시오. 본인 질의 시간입니다.
다른 것도 아니고 검증 자료가 안 왔다. 그거 아까 시간을 주셔서 제가 충분히 말씀드렸습니다. 그 자료가 오지 않았는데 제가 인사청문을 진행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거기에 대한 시간 확답도 안 해주셨죠? 그리고 또 하나, 이 시간은 제 시간입니다.
장제원 인사청문회 하십니까? 장제원 인사청문회 하십니까?
간섭하지 마십시오.
청문은 후보자한테 하는 겁니다.
그러나 장제원 위원장은 청문회를 운영할 자격이 없습니다.
자격은 고민정 의원님이 부여하는 겁니까?
왜? 왜냐? 답변하지 마십시오.
참, 답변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인사청문 준비단은 박 후보자는 청탁금지법을 위반한 적이 없으며 다들 조용히 하십시오.
저한테 청문하십니까? 아, 참 어이가. 예, 하십시오.
고 의원이 이를 주장한 의혹 역시 청탁금지법 위반이 아님을 명백히 밝힙니다. 고민정 의원은 근거 없는 허위 주장으로 더 이상 박민 사장 후보자에 대한 공격을 멈추기 바랍니다. 제가 위원장께도 이 답변에 대해서 정확히 문서로 제출했습니다. 그래서 위원장에게 청문위원으로서 청문위원회 권리가 이렇게 박탈당하고 있으니 위원장으로서 위엄을 세워달라고 위원장께 부탁을 드렸던 겁니다. 그러나 위원장은 청문위원회 권리를 보호해주기는커녕 오히려 청문위원을 매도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굉장히 유감을 표하고요. 위원장으로서 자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3분 55초 정도 됐는데요. 저는 인사청문회 더 이상 진행할 수가 없습니다. 자료가 있어야 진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나머지 시간은 나중에 주든지 말든지 또 위원장이 또 갑질을 하시든지 마시든지 알아서 하십시오.
예, 3분 40초 남았으니까 보충 질의에 추가해 드리십시오. 세상에 위원장 청문회 하는 것도 처음 보네요. 자료 제출 요구도, 자료 제출 안 받는 것도 위원장 마음 탓이고, 어? 고민정 의원 입맛에 맞는 답변을 안 받아주는 것도 위원장 탓이고, 어이가 없네요. 보다 보다 처음 보십시오. 위원장 자격을 고민정 의원이 정합니까? 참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자, 허은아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아니, 오전 중까지 받아.